지금 수없이 많은 유튜브님들께 인사 한번 하십시오.
이게 뭐 어떻게 오긴요.
아니, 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차도 안 다니고.
아, 한참 걸렸습니다. 걸어오느라고 한참 걸렸는데, 아니 어제 저녁에 잠시 나왔다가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좀 일찍 들어갔습니다. 좀 죄스러워서 눈도 많이 오고 그랬는데 어떠신가 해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냥 집에 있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그리고 그냥 좀 집에서 좀 편히 있으려면은 죄스러워서 발 뻗고 있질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은 마음이시죠. 집에서 지켜보시는 분들 다 같은 마음인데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마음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밤새도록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주변에 화장실이나 이런 것도 많이 불편한 것 같은데 걱정이 됩니다. 아무튼 조금이라도 나와서 뭐 쪽수 채우는 거죠 뭐. <laughs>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은 목소리를 크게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 한 명이 한 명이 이렇게 모여서 다 같은 큰 물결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 감으로는 12시간 안에 끝나지 싶습니다. 예. 이번 밤이 지나면은 동이 트기 전에 실시가 돼서 어찌됐든 어떤 끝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선생님 사진. 이원종 배우님 모셨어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집안에서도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끝까지 가서 이깁시다.
이깁시다. 잠깐만, 잠깐만. 배우님한테 여러분 이원종 배우 오셨는데 무대 발언 하나 하셔야죠.
무대 <laughs> 아닙니다. 제가
이원종 배우님의 명연설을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바로 무대에 발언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목이 가서.
하셔야 됩니다. 아니요. 이 목소리에 더 진실성이 느껴집니다. 이원종 배우님의 무대 발언을 촉구합니다.
예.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laughs> 안 됩니다.
이원종 배우님의 무대 발언을 촉구한다. 화이팅! 저기 정치타파팀도 오셨으니까 한 말씀 더 해야 돼요.
아니 뭐
저기 그동안 집회에서 발언도 하시고 분노가 다른 문화예술인도 같이 오셨나요?
많이 왔는데 지금 다 화장실 갔다 오니까 다 흩어졌습니다. <laughs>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지금.
다 빨리 문화예술인 동지들 모아주세요. 예.
근데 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윤석열 구속, 뭐 김건희 구속 요 정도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네.
이게 우리가 잠시 방심하면은 언제든지 스멀스멀 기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진짜 끝까지 끝까지 한 명이라도 다 찾아내서 꼭 응당한 벌을 받도록 하는 게 우리 촛불들 그리고 이 불야성을 밝히고 있는 응원봉의 힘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때까지 곁에서 끝까지 이것을 용서하자는 사람을 반드시 찾아내서 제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이번만큼은 용서 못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끝까지 가야 됩니다.
네.
여러분 다 같이 끝까지 한번 가보십시다. 그래서 우리 후배들, 우리 자식들한테는 이런 일 다시 한번 물려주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번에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십시다. 끝까지 싸우자!
싸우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